안녕하세요. 인지심리학자 이국희 교수입니다. 오늘은 성공하는 사람은 이런 태도가 다르다, 이 제목의 얘기를 해볼게요. 현대 심리학의 중요한 성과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보이지 않는, 그러니까 비가시적인, 우리 안에 있는, 우리 뇌에 있는 어, 이런 보이지 않는 태도가 보이는 결과, 가시적인 결과나 성과에 미치는 요인들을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게, 이 자체가 사실 심리학이죠. 예, 보이지 않는 우리의 심리가 겉으로 드러나는 우리 행동과 의사결정 판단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을 확인하는 게 심리학인데, 어, 좀 더 구체적으로는 보이지 않는 우리의 태도, 어, 태도가, 보이지 않는 우리의 자세, 마음의 자세겠죠. 이런 태도가 보이는 결과나 성과에 미치는 효과들을 확인했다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이런 발견이 뭐 아주 새로운 건 아니에요. 호모사피엔스의 조상들, 우리 인간의 조상들은 이 인간이 가진 태도가 성취나 성공에 미치는 영향들을 사실은 이미 알고 있었어요. 심리학이라는 학문은 없었지만 우리 조상들은, 지혜로운 조상들은 태도가 성취에 미치는 효과가 있다는 거를 알고 있었죠. 몇 가지 이 말들만 살펴봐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성경에 있는 믿음대로 된다, 이런 말. 또 우리 한국 속담에 있는 말이 씨가 된다, 이런 말이요. 또 고대 히브리어지만은 마치 이제 마술사들이 마법의 주문처럼 사용하는 아브라카타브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 아브라카타브라가 무슨 뜻이냐면은 내가 말할 때 창조가 이루어진다, 내가 말할 때 창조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말들을 다 살펴, 살펴보면은 다 태도가 성취에 미치는 영향이 있다. 보이지 않는 인간의 태도가 성취에 미치는 영향이 분명히 있구나. 이걸 암시하는 말들이고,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은 이거 알고 있다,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인생의 성공, 성취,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태도는 바로 무엇일까요? 이것에 대해서 정답부터, 답부터 얘기하고 넘어가자면은 바로 지능 혹은 재능에 대한 우리의 태도입니다. 지능 혹은 재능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정의하고 계셨어요? 사실 심리학자들은 이렇게 정의해요. 지능 혹은 재능이란 뭐냐? 그 사람이 사는 시대에서 성공할 수 있게 해주는 자질들의 집합을 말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이 사는 시대, 지금 이 시대죠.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사는 이 시대에서 여러분을 성공할 수 있게 해주는 자질들의 집합, 여러분은 가지고 계신가요? 그리고 여러분은 이런 지능과 재능이 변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더 정확하게는 이런 지능과 재능이 노력을 통해서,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는 것을 통해서, 끈기 있게 무언가를 함을 어, 해나가는 것을 통해서 발전하거나 성장하거나 변할 수 있다는 태도를 가지셨나요? 아니면 아무리 노력해봐야 이런 타고난 지능과 재능 어, 바꾸기 어렵다라는 태도를 가지고 계십니까?
물론 뇌과학은요, 이미 약간 결론을 내렸어요. 예, 이 둘 중에 어느 것이 과학적인 사실인지에 대해서, 즉 지능과 재능이 발전할 수 있다, 성장할 수 있다가 맞는지, 아니면 지능과 재능은 전혀 뭐 불변하고 고정불변하고 노력해봐야 소용없다는 태도가 맞는지에 대해서 우리 뇌과학은 이미 결론을 내린 게 있습니다. 특히 이제 두뇌가소성이라는 게 발견되면서부터 이런 결론이 난 거거든요. 두뇌가소성 또는 신경가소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우리가 노력하고 공부하는 것에 따라서, 우리가 경험하는 것에 따라서 우리 뇌의 신경 구조가 바뀐다는 거예요. 우리 뇌 신경 구조가 더 발달할 수도 있고, 사실 공부 안 하면 발전 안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 뇌의 능력을 이런 두뇌 가소성을 통해서 확인한 이후로는요, 어, 뇌과학계, 그리고 전반적인 이제 인지신경과학이나 인지심리학자들, 또 과학계에서 우리의 지능이나 재능은 바뀔 수 있다는 것을 다 인정을 해요. 왜? 우리 뇌 자체가 바뀔 수 있고 더 발전할 수 있다는 걸 알았잖아요, 이미. 그래서 지능이나 재능이 노력과 공부를 통해서 충분히 변할 수 있다는 거는 이미 과학적인 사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이거죠. 대중들의 믿음, 여러분들의 믿음은 그냥 우리 일반적인 대중, 심리학을 잘 모르고 뇌과학을 잘 모르는 일반적인 대중들의 믿음은 이런 과학적인 발견을 잘 따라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또 알아도 인정하지 않는 경우도 많죠. 에휴, 뭐 과학에서 그런 걸 발견했다고 그게 다 사실이겠어, 뭐 이런 식이에요. 별것 아닌 또 개인의 신념 차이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별것 아닌 신념 차이라고 사실 치부할 수는 없거든요. 되게 중요한 문제예요. 어, 그리고 약간 다른 신념들, 이런 지능과 재능에 대한 신념 빼고도 인간이 가진 어떤 신념이나 우리 안에 보이지 않는 태도들 중에 별것 아니, 아닌 것은 사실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신념 때문에 전쟁이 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지능에 대한 어, 신념, 재능에 대한 신념 이런 것도 다 중요한 겁니다. 물론 뭐 지능과 재능에 대한 신념이 전쟁까지 일으키진 않죠. 하지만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음. 개인의 인생에 아주, 어, 개개인의 인생에 심대한 아주 심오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먼저 이 두 가지 태도의 사람들이 그러면 이제 어떤 방식으로 의사결정하고 판단하고 또 일상생활을 하는지 한번 비교해 보면서 어, 살펴볼게요. 지능이나 재능이 변할 수 없다고 믿는 사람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캐럴 드웩이라는 사회심리학자에 따르면은 이렇게 지능이나 재능이 변할 수 없다고 믿는 사람들은 고정 마인드셋의 소유자라고 부르거든요. 어, fixed, 아주 그냥 고정된 마인드셋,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 고정 마인드셋의 소유자들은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이분들은요, 결과주의자입니다. 결과가 전부예요. 과정? 예, 그딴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결과주의자들, 어, 아주 그냥 결과만 따지는 거죠. 결론이 좋으면 자, 다 좋고, 과정이 아무리 좋았어도 결론이 나쁘면 다 나쁘고 뭐 이런 식이에요. 이런, 그리고 결과주의자들은 그래서 좀 위험하죠. 어, 주변에 이런 결과주의자들이 있다면요, 사실은 좀 피하시길 권합니다. 어, 왜냐고요? 이런 결과주의자들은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어, 결과가 좋아야 다 좋은 거니까 과정 따위는 안중에도 없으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이런 결과주의자들이 있으면은 여러분이 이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이 사람들 때문에 어, 희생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주의해야 되고 피해야 됩니다. 스포츠 분야에서 도핑 테스트에 걸리는 사람들은 주로 이제 이런 고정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어, 그리고 그로 인해 결국에는 이제 결과주의자들인 겁니다. 노력해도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약물을 써서라도 잘 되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약물을 쓰는 그런 과정 자체에 대해서 별로 죄책감이 없죠. 위험한 사람들입니다. 자, 두 번째, 이런 고정 마인드셋 소유자들은요, 당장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는, 어, 당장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돼. 그러니까 어려운 과제인 거죠. 어려운 과제. 이런 어려운 과제에 도전하지 않아요. 네. 어려운 과제, 조금 힘들 것 같은 일을 안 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인간이 어려운 일 안 하고 살 수 있습니까? 힘든 일 안 하고 살 수 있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은 학창시절에도 어려운 과목에서 성적이 낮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냥 포기하기 때문이죠. 네. 일이 잘 안 풀리면은 재능이 없다고 좌절하고 무기력해지고 우울해집니다. 그리고 이런 좌절감과 열등감, 우울감에 빠져있는 시기가 길어요. 어. 이걸 이제 다른 말로 하면은 여러분 회복 탄력성이라는 말 아시죠? 어, resilience. 이런 회복 탄력성이 낮은 거예요. 고정 마인드셋인 사람들 중에 그래서 우울증 환자가 많은 것은 우연이 아니죠. 이렇게 열등과 우울감에 빠져있는 시기가 길고 회복 탄력성이 낮으니까 우울증 환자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자, 이 고정 마인드셋의 세 번째 특징 뭐냐? 하향 비교를 많이 합니다. 절대 상향 비교. 어, 이렇게 자기보다 잘하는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아요. 자기보다 잘하는 사람들과 상향 비교하는 순간 자존감이 낮아지고 열등감을 느끼고 우울해지기 때문에 어, 자기보다 잘하는 사람이 있는 곳에는 사실 얼씬도 하지 않으려고 하죠. 항상 자기보다 못하고 열등한 사람들하고 어, 함께하면서 우월, 우월감을 느끼고 싶어합니다. 어, 자기가 못하는 사람들 안에서 자기가 제일 잘한다 뭐 이런 식이에요. 음. 어떻게 보면은 상향 비교를 우리 인생에서 좀 해야 발전도 있고 성장도 있고 롤모델도 생기고 이런 것인데, 이 사람들은 자기보다 열등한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발전하지 못하는 거죠. 그냥 자기 알량한 자존심, 어, 때로는 자만심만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렇게 재능과 지능, 이렇게 고정 마인드셋을 가지고 변할 수 없다고 믿는 사람들은 그래서 자기 성장하고 그래서 진보하지 못하죠. 자, 근데 이제 좀 반대로 와보겠습니다. 재능과 지능은 노력을 통해서 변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 노력하면은 재능과 지능이 심화되고 진보하고 발전하고 성장한다고 믿는 사람들 어떨까요? 사실 전혀 달라요.
그리고 캐롤 드웩이라는 사회심리학자가 바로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성장 마인드셋이라고 표현을 했죠. 그로스 마인드셋입니다. 자, 이 사람들의 특징도 한번 살펴볼까요? 첫째, 이분들은요, 성장 마인드셋인 분들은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까 결과주의자들하고는 다른 거예요. 고정 마인드셋인 사람은 결과주의자잖아요. 근데 이분들은요, 결과는 오히려 크게 연연해하지 않아요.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결과가 나빠도 과정에서 충분히 배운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과 할, 함께 일하면 되게 즐겁죠. 이런 사람들이 리더이면은 부하 직원들한테 막 스트레스 주고 긴장감을 유발하고 막 두려움이나 공포로 다스리지도 않고, 그러니까 부하 직원들이 참 행복해합니다. 이런 리더가 어떻게 보면 있는 팀의 팀원들은 행복하죠. 어떻게 보면은 어, 자기 일에 더 집중할 수 있고 과정에서 여러 가지를 배우면서 결국에는 또 더 좋은 성과도 낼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아까 결과주의자들인 사람들이 리더가 된 팀들은 막 무섭거든요. 공포로 다스리고. 그리고 실제로 성과가 더 오히려 나빠지죠. 그리고 결과가 조금 나빠도 그러니까 불안해지지 않는 거예요. 누가 리더면은 성장 마인드셋인 사람들이 리더면은. 또 여러분 자체 개인적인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은 결과가 나빠도 불안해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배운 거죠. 마음껏 일할 수 있습니다. 자, 성장 마인드셋의 두 번째 특징. 이분들은요, 어려운 과제에 도전하기를 즐겨요. 지금은 좀 어렵게 느껴지더라도 노력을 통해서 얼마든지 나아질 수 있다고 믿으니까 노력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도 어려운 과목, 특별히 수학, 과학 이런 것에서 성적이 높아요. 왜냐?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니까. 일이 잘 풀리지 않아도 배운 게 있다고 느끼고 시행착오를 통해서 수정하거나 개선할 점을 막 찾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개선을 해서 다시 도전하죠. 그러니까 실력이 느는 거예요. 역량이 증가합니다. 어, 이게 사실 성장이고 진보잖아요. 잘 못하게, 못했던 거를 잘하게 되는 거. 어, 오십 퍼센트였던 거를 육십 퍼센트 하는 거. 육십 퍼센트였던 걸 칠십 퍼센트 하는 거. 이게 사실 진보이고 성장이잖아요. 근데 고정 마인드셋인 사람들은 포기하니까 이걸 못하는데 성장 마인드셋인 사람들은 마침내 해내는 거예요. 어, 진짜 성장하는 거죠. 실패에도 좌절하지 않고 실패에도 용기를 잃지 않아요. 사실상 실패를 실패라는 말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실패를 실패로 정의하지 않아요. 실패를 실패로 규정하지 않습니다. 뭐로 규정하냐? 배움, 러닝, 학습이라고 이제 규정하는 거죠. 그리고 너무 당연하게 회복 탄력성도 높아요. 어, 뭔가 좀 내 기대대로 안 됐다고 해서 우울증이나 무기력감에 빠지지 않습니다. 내 예측대로 되지 않았다고 해서 우울증이나 무기력감에 막 빠져서 좌절감에 몸부림치고 그러지 않아요. 누가요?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 지능이나 재능이 정말 발전할 수 있다, 성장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요. 회복 탄력성이 높은 거죠.
세 번째, 성장 마인드셋인 사람들은요, 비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요, 기본적으로 특별히 비교의 여러, 상향 비교, 하향 비교 중에서도요, 하향 비교를 할 필요성을 잘 못 느껴요. 그리고 굳이 비교를 한다면은, 비교를 잘 안 하지만, 굳이 비교를 한다면 상향 비교를 하죠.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상향 비교라고 사실 규정하지도 않습니다. 이거 비교라고 규정하진 않아요. 롤모델을 정해서 롤모델, 즉 배울 점이 있는 사람을 정해서 아, 배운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그냥 배우는 거죠. 상향 비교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배운다, 학습한다, 롤모델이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런 거에 관심이 있어요. 자기 자신에게 관심이 있는 거죠. 내 자신이 어제보다 나아졌는지, 내가 한 달 전보다 나아졌는지, 또 오늘의 내가, 오늘의 나를 기준으로 할 때 내일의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 수 있을지, 타인보다 내 자신이 얼마나 더 성장하고 진보할지 관심이 있고 타인에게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내가 오늘보다 내일 더 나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에 관심이 있는 거고요. 누군가 나보다 현재 잘하는 상태인지 타인이 나보다 잘하는지 못하는지 별로 관심 없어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관심의 초점이 나죠. 그래서 사실 자존감이라는 게 관심의 초점이 나잖아요. 나. 나여야 되잖아요. 자존감이잖아요. 자아 존중감이잖아요. 나의 자신을 얼마나 존중하느냐 그거잖아요. Self-esteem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자기 자신이 얼마나 성장할 수 있고 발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야 자존감이 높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이 자존감이 그러니까 높을 수밖에 없죠. 또 자기보다 뛰어난 상태에 있는 사람을 발견했을 때 심지어 기뻐하기도 합니다. 어, 기뻐하면서 어떻게 느끼느냐, 와, 내가 목표가 생겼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상향 비교라는 말 자체를 사용하지 않는 대신에 아까 말한 대로 롤모델이 생겼다. 또는 아, 목표가 생겼구나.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발전하는 거죠. 목표가 생겼으니까. 또 발전할 수 있죠. 롤모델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생각에는 어떠십니까? 여러분 자신은 고정 마인드셋의 이런 습관들, 마음의 습관들 많이 가지고 계셨어요? 아니면 성장 마인드셋의 마음의 습관들을 많이 가지고 계셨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런 질문을 제가 해볼게요. 여러분이 언뜻 생각하더라도 누가 성공할 것 같아요? 지능, 재능이라는 게 이 시대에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자질들의 집합이라고 했는데 누가 성공할 수 있게 해주는 자질들의 집합을 잘 갖출 것 같습니까? 어떤 마음가짐을 가질 때? 고정 마인드셋? 성장 마인드셋? 그리고 뭐 성공을 약간 다른 얘기를 해보면 경제적인 성공에 포함되니까 누가 더 소득이 많을까요? 누가 더 행복할까요? 이건 정신적인 성공. 그냥 단순히 정신 승리했다는 게 아니에요. 고정 마인드셋인 사람들은 그냥 정신 승리해버리거든. 왜? 하향 비교함으로써 정신 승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거든요. 진짜 행복은 정신적인 건강은요, 그런 게 아니에요. 누가 더 신체적으로 건강할까요? 모든 이 질문의 답은 성장 마인드셋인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더 성공하고 소득이 많고 행복하고 신체적으로 건강합니다. 이건 과학적 연구 결과가 이미 밝혀놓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관심이 잘 없었을 뿐이죠.
그래서 지능과 재능이 변할 수 있다고 믿는 것과 믿지 않는 것이 이런 굉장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게 뇌과학적으로도 이미 밝혀진 거예요. 이런 현상이 뇌에서도 일어나는 거죠. 지능과 재능이 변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노력을 안 하잖아요. 공부를 잘 안 하죠. 자기가 잘하는 것만 하려고 그러고 이미 자기가 잘했던 거, 해봤던 것만 하려고 하니까 발전이 없죠. 그래서 뇌, 우리 뇌는요, 사실 두뇌 가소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발전할 수 있고 성장할 수 있고 진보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스스로 포기하니까, 스스로 그만두니까, 스스로 끈기 있게 뭔가 해나가지 못하니까 발전하지 못하고 실제로 지능이 낮아지죠. 근데 반대로 지능과 재능이 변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성장 마인드셋인 사람은 열심히 노력하고 공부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뇌가 발전하고 우리 뇌 신경 조직들 간의 연결이 더 많아지고 뉴런 하나하나가 더 아주 충분히 정보 처리 속도가 아주 빨라지고 많아지게 발전하고, 그러니까 진보하는 거예요. 우리 행동이 진보하고 말이 진보하고 지식이 진보하고 전문성이 이제 진보하는 거죠. 그리고 이 두뇌 가소성이 최대로 발휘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능이 높아지는 효과가 발생하죠. 어떻게 보면 이런 마음의 태도, 우리 마음의 습관, 생각의 차이가, 관점의 차이가 실제 차이를 만들어낸 거예요. 믿음대로 되고 말한 대로 되고 생각대로 됐습니다. 아브라카타브라요. 아브라카타브라. 내가 말한 대로 내가 창조된 거죠. 자, 여러분은 어떻게 창조되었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를 어떻게 창조했습니까? 지능이나 재능이 고정되어 있다고 또 타고난 게 전부다 라고 믿으면서 비교나 하고 성공을 위해서 수단 방법 가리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입니까? 아브라카타브라. 성공하지 못하는 고정 마인드셋이 창조된 거죠. 아니면 어, 반대신가요? 어, 자신의 성장과 진보 가능성을 믿고 노력하면 결실을 맺는다. 과정, 결과보다는 과정을 중요시하고 모든 것에서 배울 점이 있다. 어, 상향 비교라더라도 아, 롤모델, 배울 점 있는 사람, 어, 목표가 생겼다. 이렇게 하시나요? 그러면 마침내 좋은 방법으로 공동체에 기여하여 성공하는 그런 사람이 되실 겁니다. 아브라카타브라. 음. 성공하는 성장 마인드셋이 창조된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후자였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성공하시는 성장 마인드셋을 창조하는 그런 분들이 되시면 좋겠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마인드셋 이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인지심리학자 이국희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